아버지 한번 들어보이소.
어?
물 얼마 나온지 한번. 물 많이 나오네. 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5월달약 2020년도 5월달 감나무약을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아버지와 함께 올라가지고 약을 방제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라면은 저희가 5월 한 10일 안쪽으로 감나무약을 치는데 저희가 올해는 조금 늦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감꽃이 이제 피는지 어떤지를 확인을 하고 저희가 치거든요. 그래서 적기는 이제 꽃 피기 직전에, 요 보입니까? 감꽃 여기 보시면 이제 노랗게 안에 노랗게 이제 나올락하죠. 이제 꽃이 필랑 말랑합니다. 이제 며칠 안쪽으로 피겠죠. 요때쯤 되면은 감나무약을 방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2020년 5월 중순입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늦은 감이 없지 않아요. 그래도 어차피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또 여기에 산이고 다른 지역보다 조금 이제 기온이 떨어져요. 그래서 꽃피는 시기가 좀 늦긴 늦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물을 좀 일찍 받으려고, 물 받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양수기를 설치해 가지고 물을 좀 빨리 받으려고 저희가 양수기를 설치를 했는데, 아침에 처음 시작할 때 <laughs> 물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바닥에 보시면 이제 여기 물은 많은데 물이 안 올라와 가지고, 와, 아버지랑 이거 뭐고 뭐고 하면서 계속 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연기를 잘못했어요. 비몽사몽에 제가 올라와 가지고 이게 지금 물이 나가는 쪽입니다. 이쪽 부분은 물이 빨려오는 부분이고요. 근데 이 부분을 바꿔 가지고 끼웠거든요. 그랬더니 당연히 물이 안 올라오겠죠. 하여튼 잘 보고 설치하셔야 돼요. 요것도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이 물이 나가는 부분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게 물을 빨아 올리는 부분. 그래서 시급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랑 화도 많이 내고 그리고 오늘 이제 5월달 약 이제 사왔는 거를 어떤 걸 치는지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희한하게 농약사에서 보통 약을 살충제, 살균제 4개씩 주는데 올해는 2개만 주네요. 살균제 하나, 살충제 하나. 좋습니다. 약값 적게 들고. 자, 처음 이제 하는 게 엑스라지네요. 엑스라지, 살충제 엑스라지. 요 감에 보면 감광 총채벌레하고 애무니 고리장님 노린재, 하여튼 노린재하고 참 이게 찝어가지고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톱시넴입니다. 톱시넴, 살균제 톱시넴. 여기 보시면 지금부터 5월달부터 벌써 지금 뭐 탄저병이랑 둥근무늬 낙엽병 요게 들어가네요. 이게 둥근무늬 낙엽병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둥근무늬 낙엽병이 있다 하면은 6월달에 꼭 철저히 방제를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 정도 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6월 초, 뭐 6월 말 이렇게 6월 달에 둥근무늬 낙엽병이 이제 감염이 되거든요. 그래서 감염이 돼 있다가 이제 가을에 이제 낙엽이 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 달에 잘 방제를 하셔야 돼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아버지랑 열심히 5월달 감나무약을 약을 방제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